중요한 게 아니야. 심화 잘해야 돼요. 자, 봐. 11번 써. 크기가 같은 정육면체 상자를 빈틈없이 쌓고 싶은 거야. 그죠? 크기가 똑같은 걸 쫙 쌓는데 뭐라고? 가로가 몇이야? 결국은. 가로가 100이고, 자, 그림 그릴 줄 알아야 돼. 세로가 175야. 이렇게 된 거야. 175. 그 다음에 높이가 뭐라고? 어허, 되게 크네. 200인 거야. 얘가 200인 뭐를? 이런 모양을 쌓고 싶은 거야. 이해감? 이런 거 쌓고 싶은 거야. 근데 뭐야? 모양이 뭐라고? 가능한 한 큰 정육면체를 쌓으라는 거. 여기죠? 이렇게 가능한 한, 이렇게 정육면체를 쌓으라는 거죠. 이렇게, 그지? 이해감? 그래가지고 뭐야? 이걸 꽉 채우래. 빈틈이 생기면 안 된다. 그 뭐야? 아, 10의 약수, 175의 약수, 200의 약수 중에 가장 큰 걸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죠? 이해감? 거기 뭐라 써있어? 밑줄짝. 가능한 한 큰, 밑줄짝. 가능한 한 크니까 대부분 문제 최대한 씁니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봐. 풀어볼까? 100, 175, 200. 그죠? 뭐가 돼? 이렇게 하면 뭐야? 25, 25로 해도 되겠다. 그죠? 이 정도는 볼 수 있어야 돼. 25 하면 얘가 4. 근데 뭐야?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려네? 자, 1번. 1번은, 야, 이건 뭐 이렇게 이용하지 말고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려네? 1번은 소인수 분해 하라니까 해야지 뭐. 100은 뭐니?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이죠? 소인수 분해. 자, 소인수 분해 한 모습이 100은 또 뭐가 있어? 175. 네 맘대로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이것도 뭐, 여기 서술이 이렇게 나왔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구하래, 얘를. 그 175를 또 하니까 어떻게 되니? 175 하니까 뭐가 돼? 일단 5도 되죠. 5. 5, 5, 35, 5, 25. 그러면 5하고 7. 됨? 그래서 5의 제곱 곱하기 7. 그죠? 그 다음에 하고 또 뭐야? 200도 하래요. 200. 야, 요 100에다가 2배 되니까 2의 3승 곱하기 5의 제곱이 되겠지? 이거 또 하는 사람은 없겠지? 200은 100배, 2배잖아. 그럼 2를 여기다 올리면 되잖아. 이해감? 그런 것들을 좀 해야지. 이해가? 오케이. 그랬을 때, 자, 봐, 이제 했고요. 1번 끝났고, 2번. 이거를 이용해서, 상자의 총 개수를 구하래. 보세요. 소인수분해 이용하라니까. 이거 개수. 자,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써야 됩니다. 5의 제곱 곱하기 7. 이거 이용하라니까. 2의 3승 곱하기 5의 제곱. 이거 이용하라니까. 자, 최대한 쓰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 있는 것 중에 작은 게 뭐니? 5의 제곱이다.
그지? 3개짜리면 3개 동시에 다 나가줘야 되죠? 예감? 이게 몇일까요? 이거 내 4제? 이거 그냥 계산할게. 이거 2, 7이지? 이거 뭐야? 8이야? 괜찮니? 자, 그럼 이게 가로, 세로, 높이의 개수야. 알았어? 가로를 25로 자르면 4칸 자른다는 거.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해가? 이거 뭐 이거? 그 다음에 7, 야, 5의 제곱 곱하기 7이니까 25씩 자르면 여기를 몇 칸 자른다고? 여기 7칸 자른다는 뜻이야. 이해감? 여기 4칸 자르고 여기 7칸씩 자른 거야. 이해가? 그 다음에 높이로는 몇 칸을 자를 수 있는 거야? 그렇지. 8칸을 자를 수 있는 거야. 8칸. 위로 이렇게 25씩 8칸. 아하! 그럼 뭐라고? 총 개수는 4 곱하기 7 곱하기 8 하니까 무엇이야? 7, 28 곱하기 8은 몇이냐 이거? 계산해보니까 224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어? 괜찮음? 쉽지 않아. 됐어.